이거 낚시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특히 포인트, 물의 색, 청명도, 그리고 물의 냄새라든지 확 달라지면서 엄청 전반적으로 기포병 치료에도 큰 도움을 줬는데. 안녕하세요, 오후밀크입니다. 오늘은 화면이 좀 뭔가 이상하죠? 제 방에 형광등이 나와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조명을 다 켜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얘는 그 물꽃놀이 조명을 쓰던 오후밀크가 있었던 그 어항인데 조명이 망가졌어요. 망가져서 완전 치워버리고, 아니 뭐 AS 받기도 싫더라고요. 그냥 새로 사겠다는 생각으로 있는데 안 샀네. 아무튼 요렇게 지금 있고 많이 개체수가 줄었죠. 그리고 밑에는, 아, 요거 아니다. 잠깐, 잠깐, 잠깐. 요렇게. 이 빙금 아이들도 잘 있습니다. 아이들도가 아니죠. 얘네는 잘 있어요. 얘네 잘 있고, 그 기포병 이후로 결국은 제가 총 8마리 중에 2마리가 폐사되었고, 크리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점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잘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연유와 샤베트가 있던 자리에 연유가 없죠. 연유도 기포병으로 폐사했습니다. 원인을 따져보자면 가장 큰 원인은 저의 물태기였고, 물태기로 인해서 수질 악화가 됐고, 그래서 결국은 기포병이 와서 두 녀석을 잃었는데요. 아무튼 모든 게 다 수질 때문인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브리더분의 꿀팁 조언을 다음 영상에서 얘기하겠다 얘기하겠다고서 말하지 못했던 거는 애기들이 많이 떠났으니까 힘든 것도 있고 영상 찍기 싫었던 것도 있고, 애기들이 이렇게 많이 없어졌는데 뭐가 신났다고 영상을 찍겠어요? 그래서 이제야 카메라를 들었더니 방에 불이 나간 그런 상태고요. 가는 날이 장날이죠. 아무튼 이 어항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진주린 일기니까 그 밀크는 몸도 계속 잘 크고 있고 발색도 계속 좋고, 이거 모르겠어요. 살 애는 살려고 그러는 건지 지금 크기가 처음 데려왔을 때보다 약 1.5배 정도 컸고, 이 후추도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았었는데 기포병도 오고 상태가 많이 안 좋았었는데 지금은 버틸만한 수준이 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치료가 좀 잘 돼가고 있는 편이에요. 얘도 기포가 많이 올라왔었는데 육안으로 크게 확인되는 거는 한두 개 정도밖에 없고, 여기 보이시는 오렌지가 기포병이 엄청 심하게 왔었는데 하루에 한 번씩 80% 환수해주고 소금류 꾸준히 해줬더니 거짓말처럼 기포가 줄어들기 시작했고 다 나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또 제가 환수 시기를 하루 정도 놓쳤더니 엄청 크게 부풀어 올랐더라고요. 거기다가 한번 사료를 실수로 대량을 모르고 투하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물이 망가졌는데 어항 청소를 좀 놓쳤더니 다시 크게 부풀어 올랐다가 제가 어항 청소하고 뭐하고 뭐하고 뭐하다가 잘못 건드려가지고 건드렸더니 저기 보이시나요? 그 기포가 터지면서 흉터가 생겼어요. 근데 지금 다행히도 저는 크리미 때 터트려서 죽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터트려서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얘는 터트려도 점점 아물고 있습니다. 그 흉터가 작아지고 있어요. 이게 잘 안 보이냐? 여기서 보면 보이려나? 이렇게 점점 아물고 있습니다. 작아지고 있어요. 근데 얘가 한번 이렇게 가라앉고 뜰 줄을 몰라요. 먹이도 엄청 잘 먹고 옆에서 이렇게 두들기면은 지금은 안 움직이는데 아무튼 잘 움직이고 뭐 똥도 잘 싸고 근데 뜨지를 못해요. 그래서 합사를 시키고 싶어도 다른 애들이 공격을 해가지고 다 이렇게 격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참 연유 같은 경우에는 기포병이 왔었는데 연유도 잘 낫고 있었어요. 환수 부지런히 해주고 소금류 부지런히 해줘서 낫고 있었는데, 그리고 특히 포인트, 이 기포기 설치를 하고 물의 색, 청명도 그리고 물의 냄새라든지 확 달라지면서 엄청 전반적으로 기포병 치료에도 큰 도움을 줬는데, 이제 문제는 잘 나아가고 있는 과정에서 요 샤베트가, 요 녀석이 상처 부위를 쫀 거예요. 쪼아가지고 그 부분이 아무래도 감염이 돼서 폐사의 원인이 좀 컸던 게 아닌가. 이것도 뭐 제 관리 미숙이죠. 아무튼 그렇게 해서 떠났고, 항상 제 영상 보면 고민하고 뭐 공부하고 거기다가 뭐 실험 아닌 실험하고 결국 성공한 케이스도 있었지만 아닌 케이스가 더 많았고 실패가 더 많았는데, breeder분께서 하시는 말씀은 기포병이고 불해병이고 뭐 패혈증이고 뭐고 다 수질이다. 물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본인께서 말씀하시는 몇 가지만 중점적으로 잘 하시면 그런 병에서 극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정말 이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리려고 했고 진짜 거짓말 아니고 한 큐로 다 찍었어요. 그 breeder분의 꿀팁이랑 그리고 앞으로 전해드릴 영상 내용까지 다 찍었는데, 제 영상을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많이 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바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물생활 하세요. 안녕. 이거 낚시 아니에요, 여러분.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안녕.